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선철학관입니다. 네, 지금 앞에 시간까지 제가 설명드렸던 거 운명의 12운성 성격을 이야기를 쭉 드렸던 겁니다. 사람마다의 제각각의 성격. 자, 거기에서 보면은 1단계는 절, 태양, 장생이었고, 2단계는 목욕, 관대, 근로, 그리고 제왕이었습니다. 3단계는 세와 병과 사와 묘였어요. 그러면 이 세 가지의 단계별로 요약을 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간단하게 요약을 한다면은 1단계는 절태양장생이죠. 간단히 말하면은 태하고 애기입니다. 신생아. 신생아고 젖먹이 애기고, 그리고 엄마 뱃속에 있는 태아, 그리고 혼입니다. 절은 혼, 태는 엄마 뱃속에 있는 태아, 양은 지금 막 태어난 신생아, 장생은 젖먹이입니다. 그러면은 이 네 부류는 사람들과 소통이 안 돼요. 대화가 안 돼요. 오로지 자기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주장만 할 뿐입니다. 젖먹이에 배가 고프면 응아 우는 거 그 외에는 할 줄 모르죠. 그리고 방글방글 웃는 거 그 외에는 못하죠. 신생아는 자기가 태어난 것을 알리는 울음소리, 그리고 태아는 엄마 뱃속에서 자기가 살아있다는 그 존재를 알리기 위해서 태아동이라 그러죠. 태아가 움직인다 그러죠. 태아가 움직임으로써 살아있다는 것을 알리는 거죠. 혼은 빛, 소리, 바람 이런 식으로 사람에게 느끼게끔 하죠. 간단히 말하면은 1단계에 있는 절태양 장생은 사람들과 소통이 안 됩니다. 자기 마음대로 해요. 자기 마음대로.
근데 사람들하고 소통이 안 된다는 이 사람들이라는 것은 누구냐? 가족이에요. 가족들하고는 대화가 안 돼요. 지 마음대로 합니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요. 근데 고집이 센 것은 아닙니다. 왜 고집이 세지 않느냐? 친구들이나 바깥에 있는 사회생활 할 때 만났던 그 지인들 이야기는 잘 들어요. 친구들 말 잘 듣고 밖에 있는 지인들 말을 잘 들어요. 근데 이 친구나 지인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면 잘 듣느냐? 귀가 쏠깃한 이야기를 하면 잘 들어요. 귀가 쏠깃한 이야기. 이거다 싶은 이야기. 귀가 쏠깃하게 들을 수 있는 거. 어떤 부분이냐? 여기에 투자를 하면 대박 터질 기다. 거기에만 쏠깃하는 거예요. 자기한테 덕이 되는 부분이 있다면 거기에 현혹됩니다. 그러면은 그 주식을 투자하면 대박이 터질 거라는 그 말에만 쏙 빠지는 거예요. 그 가정, 주식을 투자해서 그 가정에서 오르고 내리고 이거에 대해서는 관심 없어요. 이 주식을 발행한 회사가 그 회사 지금 경영 상태가 어떻는지에 대해서는 관심 없습니다. 주식에 대해서 공부하려고 하지 않아요. 우리가 보통 주식을 하면 주식에 대해서 공부를 하죠. 부동산을 사면 부동산에 대해서 공부를 하죠. 공부는 안 해요. 어떠한 사업을 해도 그 사업에 대해서 공부는 하지 않고 그 사업을 하면은 돈을 벌 건지 안 벌 건지 여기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주식을 투자하면은 돈을 벌지 안 벌지 거기에만 관심이 있지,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사업에 대한 공부도 안 하고 주식 투자에 대한 주식에 대한 공부도 안 하고 부동산에 대한 그런 부분도 안 하고 직장의 어떤 부분에 돈만 많이 준다 하면은 거기에 관심이 있지 그 회사가 어떻다 하는 거에 대해서는 신경 안 씁니다. 그러니까 내가 일했으니까 돈 내놔라 이것밖에 없어요. 그 남의 속 사정은 모르고 자기가 한 일을 한 자기가 한 거기에 대한 결과만 중요시하는 사람이 절태양 장생입니다.
내가 일했으니까 당연히 돈 내놔라. 지가 일을 잘했던 못했던 이거에 대해서는 개의치 않습니다. 일은 잘못 해놔놓고 돈만 내놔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결과만 보고 결과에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절태양 장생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 단계에 2단계 목욕, 관대, 근로, 제왕은요, 대화가 돼요. 사람들하고 소통이 되고 의논이 되고 그렇습니다. 누군가가 어떠한 새로운 일에 대해서 부여를 하면, 새로운 일을 제시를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꼼꼼하게 살피고 검토도 합니다. 자, 어떤 일을 내가 할 때 그냥 하는 게 아니고 그 과정이나 모든 부분 꼼꼼하게 살핍니다. 자, 친구가 이번에 대박날 주식이 있는데 그거를 사보지 않을래? 이러면은 일단은 이야기 들어요. 이야기 듣고 그 부분을 세밀하게 살핍니다. 그 회사가 어떻는지, 그 회사가 어떻게 되는지, 성장성이 있는지, 주식이 오를 건지 이런 걸 다 세밀하게 살핍니다. 그리고 나서 주식을 사든지 안 사든지 결정을 짓습니다. 그리고 땅을 사라 하면은 그 땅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분석을 합니다. 분석을 해서 꼼꼼하게 살피면서 그 땅을 살 건지 말 건지 결정을 해요. 무조건 되고 사진 안 합니다. 그리고 사업을 해도 그 사업에 대한 모든 것을 깐깐하게 살핍니다. 어떤 일을 해도 굉장히 깐깐하게, 세밀하게, 섬세하게 살피고 그렇게 해서 그 일을 합니다. 그렇게 해도 성공을 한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확실한 성공을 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도 그 부분은 살피고 또 살피고 살펴서 그 일을 실행에 옮기는 사람이 목욕, 관대, 근로, 제왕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다고 하는 일이라도 자기가 검토해 봤을 때 아니다 싶으면 절대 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는데 자기가 그 대화하는 과정에서 그냥 쉽게 쉽게 대화를 하는 게 아니고 꼼꼼하게 살피고 또 살피고 몇 번이고 살펴서 결정을 짓는 게 목욕관대 근로 제왕에 해당되는 성격입니다. 그래서 결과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과정, 이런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시작도 모든 부분을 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목욕, 간대, 근로, 제왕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단계, 쇠와 병, 사, 묘. 이 사람들은 결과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망하든 흥하든 결과는 중요한, 무조건 시작하고 보자는 식입니다. 무조건 시작만 하자. 시작하면 결과는 어디에 됐든 간에 일단 시작부터 해봐야만이 결과를 알 수가 있지. 시작도 안 하고 결과만 먼저 이야기하고 그 과정을 이야기하는 거는 별로 좋아 안 해요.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어떤 일이든지 시작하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을 무조건 끌어들입니다. 주변에 있는 애꿎은 사람까지 끌어들입니다. 죽으려면 지 혼자 죽으면 되는데 물귀신처럼 옆에 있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 끌고 들어갑니다. 자, 이거 하면 되니까 너도 같이 해. 강제적으로, 거의 강제적으로. 거의 강제적으로 사람들을 끌고 들어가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쇠병사묘에 해당하는 사람이. 그래서 자기 말을 듣지 않으면 조금 강제성도 띱니다. 그런데 만약에 결과가 좋지 않게 됐다 하면은, 자기는 책임을 안 집니다. 자기는 책임 안 지고 그 일을 같이 동조를 했던 사람, 그 사람 탓으로 돌립니다. 네가 잘못해서 일이 결과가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절대적으로 시작은 자기가 했지만은 그 결과에 대해서는 남의 탓으로 돌립니다. 내 말을 정확하게 안 듣고 일을 했기 때문에 이 일이 실패되었다고 이렇게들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끌어들이고 일을 했으면 자기가 마지막 결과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데 결과에 대해서는 책임을 안 지고 자기가 시작한 부분, 만약에 성공을 했단 말입니다. 일에 대해서 성공을 했으면 자기가 성공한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잘해서 성공했다.
분명히 자기는 시작은 했죠. 시작은 했는데 결과가 좋게 나왔으면 자기가 잘해서 성공인 거고, 결과가 잘못 나왔으면 같이 일했던 사람이 잘못해서 결과가 잘못 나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조금 독선적이죠. 자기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 고집에 강하고, 절대양장생은 고집은 없습니다. 고집은 없는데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지만은 쇠와 병과 사는 사, 묘는 묘까지, 묘는 주변 사람을 끌어들입니다. 망하면 자기 혼자만 망하면 되는데 주변 사람까지 끌어들여서 같이 망하죠. 물귀신 작전을 씁니다. 그래서 말을 안 들으면 폭력도 행사하고 강제로 끌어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독선적으로 또는 독재 형태의 그런 어떤 성격을 지닙니다. 그리고 결과가 잘못되면 남의 탓으로 돌리고, 자기는 잘 됐을 때만 자기가 잘한 것이고 잘못됐을 때는 남의 탓으로 돌리는 게 쇠병사묘에 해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사람들의 대충 성격은 알고 계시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하고 같이 동업을 하고 어떤 사람하고 같이 동반자로서 해야 할지 아시겠죠? 그러면은 자, 그런 사람을 한 번쯤 만나보면은 아, 이 사람은 어떤 부류의 사람인지 어떤 식견을 가진 사람인지 알겠죠? 그래서 만약에 쇠와 병과 사, 묘에 해당하는 사람이라면은 안 하는 게 좋겠죠. 너무 독선적이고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니까 같이 동반을 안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쇠와 병과 묘와 사이에 해당되는 사람은 주변에 사람들이 조금 없는 편이에요. 너무 이기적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멀어지는 거죠. 자기가 멀리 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가까이 왔다가 전부 다 가는 거예요. 독선적이다 보니까. 왜? 죽은 사람이 사는 죽어 있는 사람이랬죠. 묘는 무덤이죠.
병은 병문안 나이가 들어서 아파서 누워있는 사람이죠. 쇠는 노인이죠. 공통점이 있죠. 노인, 쇠, 노인, 그 다음에 병, 나이 들어서 병에 있는 사람, 사는 죽은 사람, 묘는 무덤. 다 사람들이 왔다가 그냥 가는 거예요. 그 사람들하고 같이 친화적인 관계는 안 가지고 그냥 인사차 왔다가 다 갑니다. 돌아갑니다. 왜? 서로가 세대 차이거나 대화의 차이를 느끼기 때문에 왔다가 그냥 돌아갑니다. 그래서 대화 상대가 되지 않아요. 병문안 가도 갔다가 그냥 가고요. 노인들 인사하러 가면 인사만 하고 그냥 가죠. 죽은 사람 조문만 갔다가 그냥 가죠. 무덤에 1년에 한 번 갔다가 인사만 하고 그냥 가죠. 예. 그래서 한번 왔으면 그냥 가버리기 때문에 항상 홀로 외롭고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독선적으로 이기적으로 그런 인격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참고가 되셨나요? 예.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쇠나 병이나 사, 묘에 해당되는 성품이라면은 가급적이면은 가까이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도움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